작년과 올해 기아는 이 년간의 Investor Day를 통해서 Plan S라는 사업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기차 full 라인업을 구축하겠다는 것과 피비브이 사업 추진에 대한 내용이 가장 주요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전기차 라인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열한 종의 전기차를 출시하겠다는 것이고, 그 중에서 내연기관 파생 전기차는 네 종, 전용 전기차 즉 이지엠피 플랫폼을 활용한 전기차는 일곱 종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용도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면은 승용이 네 종, 알브이가 여섯 종, 상용이 한 종이고, 연도별 출시 계획에 따르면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는 해마다 각 한 종씩, 이십삼 년에 세 종, 이십사 년에 두 종, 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까지 세 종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우선 전기차 라인업 네이밍부터 좀 살펴볼게요. 지난 십이월에 기아는 차명에 해당하는 상표를 무더기로 출원을 했습니다. 이브이, 아이케이, 이케이인데요. 이브이는 아시다시피 이지엠피 플랫폼의 전기차 라인업이죠. 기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구축하겠다고 하는 이브이 라인업을 보면 승용이 세 종, 알브이가 네 종인데 이브이 시리즈의 차명은 이브이 원부터 이브이 나인까지 총 아홉 개의 이름을 출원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발표한 Plan S에 대한 자료 중에 여기요 사진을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씨브이라는 차종이 출시가 되고 이후 이천이십오 년까지 초소형, 승용, 소형 에스유브이, 중형 에스유브이, 대형, 엠피브이 이렇게 일곱 개의 차종을 출시하겠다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브이 뒤에 붙는 숫자가 차량의 세그먼트를 대변하는 숫자라고 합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차급도 커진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브이 원은 스마트 이브이 제타 같은 초소형 전기차, 이브이 쓰리는 케이 쓰리 정도 크기의 소형 승용 전기차, 이브이 포는 요즘에 예상도가 돌아다니고 있는 셀토스 정도 크기의 소형 에스유브이, 이브이 식스는 다들 알고 계신 자료상의 씨브이이고 준중형 씨유브이입니다. 이브이 세븐은 이 역시도 최근에 위장막 차량이 종종 발견되고 있는 텔루라이드 정도 크기의 중형 에스유브이, 이브이 에잇은 케이 에잇 혹은 케이 나인 정도의 럭셔리 대형 세단, 이브이 나인은 카니발급의 전기 엠피브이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브이 투랑 이브이 파이브는 왜 언급이 없느냐? 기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일곱 개 차종을 출시하겠다고 했으니 나머지 두 개 차종은 이십칠 년 이후에나 출시가 된다는 거겠죠. 추측하건대 이브이 투는 모닝이나 레이 정도 크기의 경형 전기차가 아닐까 싶고요. 이브이 파이브는 셀토스보다 크고 텔루라이드보다 작은 차종 중에서 가장 최근에 full change가 이루어졌던 스포티지급의 차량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케이는 내연기관 자동차 기반의 파생 전기차 라인업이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출시 계획표를 보면 파생 전기차는 이십육 년도까지 총 네 종을 출시를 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승용이 한 종, 알브이가 두 종, 상용차가 한 종입니다. 지난 이십 년에 봉고 쓰리 이브이가 출시가 돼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상용차 한 종은 이미 클리어. 그리고 내년 초에 이 세대 니로가 출시가 예정이니 알브이에서도 한 종을 빼면 남는 건 알브이 한 종과 승용 한 종인데, 이 역시도 하이브리드나 과거에 판매했던 혹은 현재 해외에 판매 중인 기아의 전기차를 기반으로 추측해보자면 승용은 케이 쓰리와 케이 파이브가 있는데 케이 쓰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브이 쓰리 쪽으로 라인업을 잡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남는 거는 케이 파이브, 알브이는 지금도 해외에 판매 중인 이소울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케이는 뭐냐? 기아의 발표 내용을 살펴보면 피비브이라는 사업 분야가 나오죠. 피비브이는 목적 기반 모빌리티라는 것으로 쉽게 이야기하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차량이 아니라 배달이나 환자 이송, 우편 화물 운송 같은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운행하는 전기차 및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이 이케이라는 네이밍은 피비브이 용도로 개발되는 차량에 붙여지는 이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연도별로 한번 짚어볼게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봉고쓰리 이브이가 출시가 됐고 이십일 년도에는 이브이식스가 출시가 됐어요. 이십이 년은 이 세대 니로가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 이십삼 년은 총 세 종이 나와야 되는데 확실해 보이는 거는 스파이샷이 돌아다니고 있는 이브이포와 세븐이고 그렇게 되면 하나가 비게 되는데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브이 나인으로 말씀드렸던 엠피브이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전기차 엠피브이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씩 새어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정보라고 하기에는 좀 민망한 수준이라서 이 부분은 나중에 확실한 소식이 들어오면 그때 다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는 솔직히 어떤 순서로 출시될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제가 기아의 임원이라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가장 작고 저렴한 초소형 전기차와 가장 비싼 럭셔리 세단을 통해서 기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할 수 있어 라는 역량을 극명하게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케이 쓰리, 케이 파이브, 소울 같은 대중적인 차를 출시하리라고 예상해 봅니다. 그럼 이제 모든 조각이 다 모인 것 같네요. 오토모톡이 추측한 기아의 Plan S, 여러분의 추측과 동일한가요? 아니면 차이가 많은가요? 저희의 추측이 정확하게 들어맞는다면 이 영상은 성지가 될 것입니다. 아니, 성지가 되었으면 좋... 오늘 영상도 도움되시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한 개 더 이득 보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볼게요.